왜요? 나 이제 못 뛰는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도파민으로.
난간에 끼지 마세요.
아, 나이스 킵!
근데 왜 1위랑 2위랑 붙어?
그러니까 1위랑 원래 모든 스포츠 룰이 이래. 아, 진짜? 문제야.
아니, A조 1등이랑 B조 1등이랑 붙어야 되는 거야.
너무해. 야, 근데 야, 집안 싸움에서 한번 이겨보자.
아니, 우리
너무 아, PD님 역시 선택적 편집 지리셨다 지금.
야, 한번 이겨보자.
한번 이겨보자. 거기서 하나 찍고 있어. 너가 찍고 싶으면 찍어도 되는데 힘들면 안 찍어.
수비하나! 수비하나, 수비하나!
감사합니다.
따님 어디 가셨나?
감사합니다. 따님 어디 가셨어?
따님 아니에요, 저희는 다 잘 먹어요.
막 섞어서 뭘 좋아하는지 몰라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 야, 만두된다.
저 전혀 안 귀여워. 주인이 관리해줘야 돼. 헐, 나 이 폐가 갖고 싶다.
조심해.
이미 그냥 집 있어. 땅 있어. 아니, 강아지 왜 오프레시하고 있다냐?
하늘궁 지점은 아니겠지? 어. 가면 갔더니 확인해.
조금 그런데?
저 꼭대기인 것 같아.
야, 우리 힘내. 자동차 힘내.
우리 집이 이것보다 가파라.
근데 그때 5명 안 탔잖아.
와, 미쳤다.
와, 대박이다.
와.
너무 맛있겠다.
자, 공로자부터.
애기, 애기. 응, 진짜 맛있어.
그릇 플리즈.
접시 접시. 여기 여기.
얼굴 안 나오는 화목한 사진 좀 찍어.
얼굴 안 나오는 화목한 사진. 이 클라이언트 조금 어려운 클라이언트네. 알겠습니다.
이 각도가 제일 예뻐. 여기 살짝 이것보다 근데 이게 더 예뻐. 얼굴 요 선이 이렇게 보이는 게 제일 예뻐.
진짜 웃겨.
아니, 주종목 인덕션이야?
야, 누가 누가 진짜 마시멜로 잘 굽나.
나 블루투스 들고 왔는데.
나방 나방 나방.
언니야!
아, 나방이 눈 팔려가지고.
아, 너무 웃겨.
아. 오! 오! 오!
이렇게 먹게 한다.
와.
잘한다. 많이 드셔보세요.
빼는 이유 말해.
오, 너무 시원해.
결제 누가 하시나요?
발제 누가 하시나요?
종이 아리 아리.
아리. 아리.
아! 이거 너무 젊은 때 사진이야.
내가.
먹고 싶은 걸로 마셔.
혼자야? 다 같이 팀 다 같이 마셔야지.
아, 나도 마셔.
아니야, 너 아니야, 너 아니야. 연기팀 아니야.
못 잘랐어.
오! 나 잠깐만, 나
약간 살아있는 사람 마셔야 되는 거 아니야? 저건 사진도 아니야.
전과자 돼요? 야!
어.
너 몰라. 너 몰라. 너 몰라.
그래서 끝났다. 팽수. 나지. 강하늘.
아씨.
와. 주호. 오, 맛있어, 맛있어.
어?
나도 아,
윌리엄, 윌리엄. 이름이야. 건우?
어.
수업 찍을때요?
나 108세.
아, 나는 저 국가연금 저 포징이 너무
다리 들고 있는 거. 앞차기 하는 것처럼 발을.
했지만 우리 선수들이 그 노력을 뿌리치고 네, 아쉬 가지고 파리에 왔기 때문에 우리 선수들이 자부심을 가지고 경기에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84년 LA 올림픽 때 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선수들 공을 돌려보면서 공의 감각을 익히고 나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공격으로 시작하게 되는데 독일전에서도 첫 공격에서 득점을 했기 때문에 오늘 경기에서 이 첫 번째 득점 필요합니다.
예. 네, 대한민국 공을 잇고 나왔습니다. 출발합니다. 자, 왼쪽 연결됐고요. 빠르게 반대쪽으로.
스파이예요. 아쉽습니다.
자, 윙쪽 연결했습니다. 대한민국 뭐 아쉬운 뭐 패배를 당했습니다만, 예, 뭐 내용면에서 우리가 좀
그리고 벨기에까지 이어졌고요.
네.
그리고 베르스타펜은 4경기 연속 우승을 놓쳤는데 제일 큰 문제는
많은 서킷으로 유명한 우선은 이렇게 벨기에 그랑프리의 레이스가 마무리가 된 상태인데요.
배틀. 어떻게 보면 올해 여러 가지 인상적인 우승이 많아서 오늘은 불가능했죠. 어떻게 될지 몰랐기 때문에.
<laughs> 자, 사실 지난
누나 이모 아직도 하고 있어.
귀여워. 근데 막국수 먹을 거야? 먹지. 야, 족발 먹으러 와서 막국수 안 먹는 건 진짜.
갑자기 약간 좀 후달리나 본데?
아, 맥주 맛있다. 하네. 맥주 진짜 맛있다. 내가 탄 소맥은 한 입만 먹어볼래. 어디?
아니, 털어 먹으면 되지.
털어먹으래. 더 나쁜 사람이다. 아, 야. 하나 사줄게. 어, 안녕. 혹시 메가오더 4번 나와?
4번이요?
네.
4번 금방 나와요.
아, 네.
둘 다 별로야. 아니, 내가 이 종류별로 하나씩 다 먹어보고 최상의 누룽지를 찾기 위해서.
아니 뭐 우리는 안
2가 1층 회의실이래. 예약하는 게 두 개로 들어가.
못 먹는 사람도 있어요.
난
매운 거예요?
가지.
안 드시는 거
초딩 가지 안 먹지 않나?
튀긴 가지 먹어요. 먹어볼까?
맛있게 드세요.
당면이 있네?
뭐가 있다고?
당면. 원래 없었네.
맛있게 드세요. 이걸 몰랐네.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박유진 생일 축하합니다. 눈앞에서 다른 게
개빡침.
양 너무 적다가 욕.
두 겹인데?
먹긴 해. 땀 냄새 나서 참아.
이래서 멋쟁이는 겨울에 얼어 죽는.
아, 영상이야. 아, 이렇게 걷다가 떨어져.
선글라스 흔들린 거 같아.
웃으면 안 돼. 언니 남의 불행을 그렇게 기뻐하는 거 진짜.
나 좀 그런 경향 있어.
진짜 천지운답다.
나 진짜로 친구 자빠지면 너무 무서워가지고 나 사이코패스 아닌가 의심했던 적 있어.
그래. 빠라바람빠.
뭐야? 너무 귀여워. 아니 진짜 뭐야?
생일 축하합니다.
야, 여기서 표정 붙이면 안 돼.
사랑하는 유진이 생일 축하합니다. 우!
파랑 재밌어.
나 이거 먹고 싶어.
경의중앙선에서 마주치다. 이 사람도 안 보여요 하면서 연착돼서 저러고 있는 거잖아요. 나는 2주일 전 홍대에 약속에서 정말 <laughs> 존나 웃겨.
우리끼리 돌려봐야 되는 거 아니야, 솔직히?
나 눈물 흘리면서 제발 날 놀리지 마요 하면서.
단톡에 보내는 거까지 안 말해. 그래, 근거
그래도 잊지 않은 건 첫째다. 어? 얘 신나서 계속 얘기하고 있던 거야.
걸음 빠르다는 소리 많이 듣는데 진짜.
짠. 박규진 생일 축하해.
열심히 뛰어주길 기대하겠습니다. 자, 다시 김보원이 주고 정면에서 우민나, 강경민, 강경민 좋아요. 적어도 이제 처지진 않아야 된다는 거거든요.
네, 맞습니다. 더 멀어지게 되면 후반전에 좀 어려운 움직임 좋아요.
8점 차인데 누가 엠티골해?
작작해.
네, 제가 경기 시작하면서 덴마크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지금도 피벗을 잡기 위해서 하고 있죠.
네,
기다리면 안 돼요.
어, 그래 하나 막아.
또 열리거든요.
아, 씨발.
크리스 선수가
막았어요. 막았어요. 골대 비었죠?
아씨, 저게 날아가냐?
그대로 되지 않네요.
조금 많이 아쉬운 상황이 나오고 있는데
자책하지 마, 은희. 은희는 할 만큼 다 했어.
8대
야, 솔직히 쟤네는 MT골 몇 번 썼냐? 존나.
어, 마음 아파.
11 연속 올림픽 본선이라는 대단한 업적을 안고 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류은이 어떡해.
네, 우리 선수들 정말 수고 많았고요.
뭐 우는 거 아니야?
선수들에게 큰 박수를 보내면서 핸드볼 중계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우는 거 같아. 안 우네?
김원아
울잖아.
울어.
아나운서.
근데 내가 일 끝나고.